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게 어, 누구의 아들 혹은 또 누구의 자녀라고 이렇게 살아간다는 것은 사실 그 예, 물론 자녀의 삶도 귀하지만 그 앞에 예, 아버지든 아니면 조상이든 아니면 가문이든 아니면 네, 무언가 예, 누군가의 예, 자녀가 되거나 또 자녀처럼 살아간다는 것은 그 앞선 삶에 대한 그러한 예, 사람들의 생각이나 의식이나 어떤 영향력을 의미하고 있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중요한 단어는 바로 빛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빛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으며 또한 어떻게 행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지, 또한 이 빛이 필요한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다면 그럼 지금 우리의 시대의 모습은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충분히 짐작하고도 남음이 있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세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고 은혜를 나누면, 첫 번째는 시대의 흐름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라 라는 그런 의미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보면 삼 절에서 육 절까지 보면 바울 시대에 타락했던 세상의 이야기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음행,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 이렇게 예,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런데 문제는 네, 이것을 아무렇지 않게 여기고 있는 그런 시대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만나 인사하면 제일 먼저 뭘 어떻게 인사하죠? 네, 우리는 고개를 숙이고 인사하지만 또 다른 나라에서는 서로 악수를 하며 혹은 서로 이렇게 서로를 안아주며 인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인사처럼 그냥 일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음행과 더러운 것과 악행, 탐욕들이 모든 사람들이 다 일반 인사처럼 이렇게 행하고 있으니, 그러니 죄를 짓지 않고 정숙하게 살려고 하는, 진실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을 마치 네, 동물의 원숭이처럼 바라보게 된다는 것이죠. 거짓말만 하는 세상이, 혹은 모든 사람들이 거짓말만 하는 세상 가운데 만약에 진실을 말하는 사람이 들어간다면, 그러면 이 진실을 말하는 사람이 오히려 거짓말쟁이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가장 이상한 사람으로 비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이 바울의 시대 속에서 타락한 그런 문화 가운데서 말씀을 가지고 복음을 가지고 빛처럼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을 세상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사회 부적응자다라고 이렇게 말한다는 겁니다. 죄가 일반적인 현상이 되고 있는 시대, 시대에 바울은 예, 너무너무나 예, 좀 그 시대와는 동떨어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건 바로 너희 중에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입에도 꺼내지 말라, 농담으로라도 그런 말을 하지 말라, 혹은 그런 일을 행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바울의 이 권면은 아, 좀 너무하다. 시대가 이렇고 사회가 이렇고 현상이 그런데 왜 그것과는 너무 동떨어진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앞으로 등장하겠지만 이것이 이렇게 해서 혹은 이렇게 해서라도 그 악한 것을 끊어내지 않는다면 우리가 결코 빛 가운데 나아갈 수가 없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시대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으면서 우리도 혹시 이렇게 내가 죄인 줄 모르며 습관처럼 내가 행하고 있는 것들이 혹시 있지 않을까? 요즘 어, 뭐 컴퓨터나 혹은 인터넷이 발달하다 보니 예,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많은 일들과 혹은 또 문제와 이슈들이 나타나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뭐 신상털기라는 이러한 신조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번씩 다 들어보셨죠? 신상털기가 뭡니까? 어떠한 한 주목을 받고 있는 어느 한 사람, 혹은 어떤 그 집단이나 공동체에서 비난하고 있는 어떤 한 사람에 대한 한 사람을 지목하면, 그러면요, 벌떼처럼 달려들어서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신상을 다 터는 겁니다. 뭐 어디서 태어났고 또 고향은 어디고 어떻게 살았고 모든 그 사람에 대한 신상의 정보를 다 긁어 모아서 그리고 공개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과정 가운데 그 사람만 터는 것이 아니라 그의 가족도 혹은 또 그의 어떤 이러한 또 모든 일들을 다 공개해서, 그래서 그 사람의 아주 치부를 드러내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이 일을 행하는 겁니다. 그런데 가끔은 네, 그 사람이 범인이 아니거나 아니면 그 사람이 아무런 잘못도 없는데 신상이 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일에 대하여 누구 하나 책임을 지려 하지 않습니다. 그냥 예, 자기는 알리는 일을 했을 뿐, 예, 사람들에게 알 권리를 제공했을 뿐 자기는 아무렇지 않다, 상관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또 사회적으로는 자살을 이렇게 좀 조장하고 있는 그런 카페나 아니면 뭐, 예, 뭐 무기를 만들고 혹은 또 조직적인 어떤 이러한 일들을 행하는 사람들, 또한 동성애는 마치 자기가 민주투사처럼 된 것처럼, 네, 자기가 네, 엄청난 무슨 대단한 일을 하는 것처럼, 이런 시대 속에서 우리가 그 이름조차도 불러지 말아야 될 그런 죄악들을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여기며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으니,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시대의 흐름이나 아니면 시대의 변조를 따라 우리가 쫓아가기에 급급한 것이 아니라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빛의 자녀처럼 우리가 어떻게 행하며 살아가야 될지를 다시 한번 우리가 돌이켜보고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아갈 수 있는 빛의 자녀로서의 그런 믿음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 네, 일 절에 보면 음, 너희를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본받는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처럼 하나님처럼 닮아 살 수는 없지만 그를 본받는 자가 되기 위하여 따라가며 또한 행하며 순종하며 이 시대의 흐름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이것이 바로 빛의 자녀의 모습인 것을 깨닫고, 오늘도 우리가 준비해 주신 말씀을 따라 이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본을 본받고 그리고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또한 두 번째는 헛된 말에 속지 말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짓말로 말을 하거나 아니면 또한 거짓된 행동을 하기 위해서는 교묘하게 자기를 숨겨야 되고 또한 다른 사람을 속여야 됩니다.
특별히 당시 어, 이 바울 시대에 유행했던 이단 중에 하나가 바로 영지주의인데, 이 영지주의의 특징이 뭐냐면 육체와 영은 분리되어 있다라는 다, 어, 뜻입니다. 그러니 육이 결코 영을 더럽힐 수도 없고, 그리고 육은 결코 영과 연결되어 있지 않으니 육과 영을 완전히 분리시켜 다른 존재로 인정하고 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육은 무슨 짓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왜? 내 영만 깨끗하면 되니까. 그래서 육으로 할 수 있는 모든 악한 죄를 다 짓습니다. 그래도 그렇지만 영으로는 나는 깨끗하고 온전하니 네, 제사를 잘 드리고 예배를 잘 드리고 신앙도 열심히 살아가면 자기의 영은 온전하고 깨끗하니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이, 이 말에 현혹이 되어 육체로는 악한 무슨 자기의 우리 탐욕과 욕망과 자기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면서도 나의 영은 깨끗하다고 생각하는 이런 삶의 모습들이, 습관들이 생기기 시작한 것이죠. 육은 비록, 비록 죄를 짓더라도 영만 네, 온전하면 괜찮다라는 이러한 잘못된 예, 어떤 죄악의 어떤 속임수들에 빠져 그래서 죄악을 짓고 죄를 짓는데 아무렇지 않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세상이 점점점 이렇게 우리를 속이고 있으면 우리는 그 속임수를 간파하지 못하면 아무리 믿는 자라 할지라도 그런 죄악 가운데 빠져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네, 팔 절에 있는 구 절에 있는 말씀 가운데 보면 네, 빛의 자녀처럼 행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이 빛의 자녀처럼 행한다는 것은 반드시 따라오는 빛의 열매가 있는데 팔 절에, 예, 구 절에 있는 말씀이죠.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착함에 있는데, 착함이란 사람들이 어떤 행위로서 엮어가는 그러한 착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 착함은 의로움과 진실함과 역시 똑같이 사용하고 있는 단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참된 믿음을 가진 자, 그것은 바로 참된 열매를 맺는 성도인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은 내 어떤 한 특정된 어떤 사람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빛을, 빛의 열매로서, 그리고 빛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에서, 생각에서 혹은 모습에서 나타나는 것이 바로 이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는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따라 이런 진실함으로, 의로움으로, 또한 예, 여기 표현하지 않은 이 착함은 거룩함과 연결되어 있는데, 이 거룩함을 따라 빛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될 때 우리가 이 세상에 속한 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빛의 자녀로 이 땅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는 겁니다. 내가 나를 기쁘게, 나를 좋게, 사람들을 좋게 하려고 살아간다면 그러면 죄악에 빠지기 쉽습니다. 우리는 무슨 일에든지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하고, 그리고 그 주님이 기쁘시게 하는 일을 우리가 담대히 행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한 세 번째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책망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빛을 비추면 반드시 어둠은 물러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들어오면 이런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내 안에 생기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다 보니 이 일이 바로 내 삶에서, 내 주변에서 이 어둠을 쫓아내는 일, 그리고 죄악을 우리가 쫓아내는 일을 행하며 그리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분별력이 생겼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되 이런 믿음의 분별력을 가지고 담대히 선포하며 증거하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에게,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비추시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어둠의 시대에 빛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리고 그 어둠 가운데 들어가서도 그 빛을 잃어버리지 않는 그러한 빛의 자녀로서 우리가 살아가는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 어둠 가운데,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우리가 어둠에 예, 빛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어둠 속에서 빛을 환하게 비출 수 있어야, 그래야 어둠에 있던 악한 영들이 떠나가게 되고, 또한 어둠에 있던 어둠의 영들이 그 빛을 보고 주님께로 돌아오게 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두운 세상에서 점점점 빛을 잃어가는 것이 아니라 어둠 속에서 그 빛을 환하게 비추어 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돌아오게 하는, 그래서 세상 가운데 너를 비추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살아계심을, 함께하심을 증거하며 선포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어둠에 있던 영들이 어둠을 벗어나 빛 가운데 나오게 하는 이런 귀한 믿음의 역사와 성령의 역사가 오늘도 저 여러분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나타나고 증거되는 믿음의 삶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